그 다음에 코가 얄쌍하고 길고요. 이렇게 뚱뚱뚱뚱 귀를 그리고 여기 어디예요, 여러분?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들이라면 여기 어딘지 아실 겁니다. 이렇게 밝게 사자보이즈 멤버들을 하나씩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구렛나루. 이 전체적인 캐릭터 느낌이 얼굴이 좀 길고 자, 각진 형태가 좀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코가 얄쌍하고 자, 길고요. 입술이 작고 얇습니다. 오버사이즈 셔츠를 소매를 걷은 셔츠, 손등, 손가락 이렇게 하면 쫙, 혓 이런 식으로. 이 친구는 앞머리 완전 덧머입니다. 덧머. 반대쪽 여기서부터 쭉 가서 코가 이 친구는 짧아요. 짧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오버사이즈의 니트를 입었습니다. 소매도 이렇게 딱. 이 친구는 머리가 짧습니다. 이 캐릭터는. 하나, 둘 하고 비니를 싹 이렇게 싹 쓰고 어, 아, 비니 텍스처 빠르게 아, 야. 자, 귀까지. 그다음에 눈썹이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하, 하, 하. 등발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어. 자, 팔 이렇게 근육이 아, 이런 식으로 팔 딱, 머리뽕이 장난이 아닌 캐릭터. 이렇게 됐다가 슈아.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뚱뚱뚱뚱 귀를 그리고 귀걸이도 딱 이렇게 있고 하하하하하하 장발입니다. 이렇게 얼굴형 그려줍니다. 자, 눈썹, 눈, 야, 코, 입 그려주고 어깨 그리고 시각을 포기한 캐릭터입니다. 지금 그린 게 머리카락입니다. 머리카락. 자, 그리고 이 캐릭터도 귀걸이를 멋들어지게 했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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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찬가지로 뒷머리가 깁니다. 케이씨엠 팔토시, 이런 팔토시 느낌을 딱 하고요. 자, 이제 무대를 조금 더 어둡게 해서 스테이지를 자, 이렇게 하면 사자보이즈 멤버들의 특성을 잘 표현한 것 같죠? 어, 브이알 기술을 이용한 드로잉을 해봤고요. 이렇게 하면 미술도 충분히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요? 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